해외에 살면 애국자가 되는 이유. 해외에 살면 애국자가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 먼저 해외에서 살면 자국의 역사와 문화를 더욱 더 깊이 이해하고 느낄 수 있다. 또한 자국의 이미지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는 재외 국민은 애국심을 지니고 있다고 볼 수 있다. 또한 해외에서 살면서 자국을 대표하는 좋은 모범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 이를 통해 자국을 대표하여 해외에서 좋은 이미지를 전파함으로써 애국심을 발휘할 수 있다. 해외 거주자는 자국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데에도 기여할 수 있다. 자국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해외에서 하는 것 역시 애국심을 발휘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다. 해외에 살면 애국자가 되는 이유 중 또 다른 하나는 다양성과 창의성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이다. 해외에서 생활하면서 다른 문화와 가치관을 접하고 이해함으로써 자국을 보다 폭넓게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다. 또한 해외에서 경험하는 다양한 문화 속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자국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 이러한 다양성과 창의성은 애국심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준다. 해외에 살면 애국자가 되는 이유는 글로벌 시각을 갖게 되는 것이다. 해외에서 살면 다양한 세계적 이슈에 대해 민감해지고 자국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의 발전과 안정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다. 이는 애국심을 넘어 전 세계를 위한 긍지를 키우는 것이라고 볼 수 있다. 또한 해외에서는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자국을 대변하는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다. 해외에서 자국을 대표하는 역할을 맡게 되면서 애국심과 자부심을 갖게 되는 것이 중요하다. 해외에 살면 애국자가 되는 이유 중 하나는 자국을 위해 도전하고 성공을 이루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해외에서 잘 성과를 내면서 자국을 대표하는 것은 애국심을 발휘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또한 해외에서는 자국의 문화와 가치를 널리 알리고 보호하는 역할을 맡을 수 있다.